안녕하십니까. 롤이 알고 싶다의 휘낭입니다. 2018년 쌀쌀한 가을을 예고하는 2주, 모두를 경악케 한 사건이 발생했다고 합니다.
어?
달려옵니다. 달려옵니다.
자야 공 없잖아. 어?
거기까지.
아이고.
아니 이게 무슨
그런데 그 이후로 진짜 아, 저기까지
와 렘미! 아,
아.
막아야 돼요.
이날 Gen.G 5명의 멤버들은 싸늘한 주검이 되었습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우리는 그 경기에서 한 가지 주목할 점이 있었습니다.
하천 쪽에 조금 더 들어가 봅니다.
이게 RNG도 11의 궁이나 사이온 궁 연계를 안 하는 이유가 미드 1차 때문에 못 하는 거예요. 미드 1차가 남아있으니까. 저거 밀리면은 11이랑 막 사이온이 계속 들어올 거고 막기 힘들 겁니다.
우와.
오, 굉장히 깊네요.
아니 이건 <laughs> 렘미가 카사를 그렇죠.
오. 야, 방금 신기했다, 그치?
뭐 서로 그냥 맞춰서 재밌게 <laughs> 플레이한 거지.
오, 야, 이거 재밌다. 이거, 야, 해볼만하다, 그치?
또 기다렸다 놀랄 것 같은데. 계속 들어올 거고 막기 힘들 것.
저희는 더 알아볼 필요가 있었습니다.
봐! 여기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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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! 요거! 으아! 차! <laughs> 대포! 대포! 으아! 으아, 씨! 또 거지다! 앞에 거? 자, 앞에 거. 으아! 으아, 차! 요거 봤어, 봤어, 봤어? 저거? 저거 봤어? 으아! 으아, 이거! 요거, 요 앞에 있는 거? 요거! 으아! 으아, 차! <laughs> 앞에 거, 앞에 거? 앞에 거! 으아! 으아, 진짜! 아, 재밌어.
그런데 말입니다.
나 알파 없는데?
저희는 한 가지 의문점을 발견했습니다.
오케이. 질리언 안 맞았죠?
그가 리신을 잘했다는 놀라운 점입니다.
Go go go. 아이고, 음파 안 맞았다. 자, 쉴드 넣어주고, 때리고, 오케이, 잡고, 한 방 더, 한 방 더.
묘한 일이군요. 다음에 올라올 리신 영상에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.
잡고, slow, slow, 오케이. 슬로우, 슬로우, 오케이. 그렇죠?
그리고 아울러 저는 그런 여러분들의 관심을 끝까지 지켜볼 겁니다.